그래서 이 종목이 조금 더 가려고 하면 지금 고점 매물을 굉장히 소화를 잘 시켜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내일 아침에 이 구간을 살짝 갭 돌파로 나와준다라고 했을 때 상승 여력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고요. 38% 구간까지 갭 상승이 나올 수 있을까라는 조금 의문은 조금 듭니다라만 현재까지는 굉장히 좋은 모습들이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관심 종목으로 한번 더 편입을 시켜서 추적 관리를 해보시면 굉장히 좋은 수익이 나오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일 당장 따라 들어가는 종목보다는 내일 아침에 종목 추세를 보고 관심 종목 지정, 그리고 다만 이 종목 자체를 한 번 더 보고 하자라고 하면, 이 종목이 한번 눌려준다라고 했을 때 여기 구간까지는 충분히 눌려줄 수 있다. 자, 그래서 25% 구간까지 3등분 분할해서 2060, 그 다음에 1944, 1836원 분할 매수. 지금 들어가면 너무 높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충분히 분할 매수하는 그런 전략으로 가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는 좀 의견을 좀 드립니다. 조금 해보았고요. 첫 번째 종목은 NCN이고 1차적으로 30% 구간까지는 충분히 25% 구간까지 열려져 있다. 1990원 구간까지 상승 여력. 단기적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자, 120분 봉 좀 보시게 되면 여기 지지 라인을 이렇게 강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상승으로 나왔다가 다시 한번 더 강하게 지지를 받고 상승 돌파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 조금 NCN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차트 보시면 아센디오라는 종목 자체도 오늘 급등을 해주는 모습들이었고요. 아센디오 종목을 보시게 되면 내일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23일 추가 상승 여력. 관심 종목으로 가져다 주시면 보관하고 계시면 충분히 좋은 수익이 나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신화인터텍입니다. 자, 신화인터텍 보면 그 이전에 대한 매물에 대한 그런 굉장히 강한 저항 라인이 조금 보이고 있고, 그쪽 라인의 부분에서 충분히 저항을 받지 않을까라는 의견을 조금 드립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NCN이라는 종목이고요. NCN이라는 종목은 2024년 2월 20일 25% 구간까지 열려져 있다. 1990원 부가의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제가 조금 말씀을 드렸는데, 정확하게 1990원 부분까지 오늘 상승 여력을 하였고요. 2060원으로 상한가로 마감을 조금 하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영상 중에서 2022년 아침 방송에서 언급된 종목들이 급상승을 해주는 오늘 특징주를 조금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NCN 종목은 추가적으로 상승 여력이 나온다라고 하면 상승 여력을 했을 때 조금 더 추가적으로 상승 여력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 이전에 있는 매물에 대한 소화를 충분히 끝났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 여력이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상승 여력을 본다라고 하면 자, 추가적인 상승 여력을 본다라고 하면 추가적으로 53%까지 충분히 2438원까지 2430원 부분까지 상승 여력이 좀 남아 있고요. NCN이라는 종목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으로는요. 자, 베셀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베셀 종목 보시게 되면 베셀 종목 보시게 되면요. 자, 추가적으로 상승 여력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고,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단기적으로는 53%, 그 다음에 139%까지 충분히 상승 여력이 나오는 그런 종목들이기 때문에 금일 상한가로 마감하였던 베셀이라는 종목도 관심 종목으로 가져다 주시면 충분히 좋은 수익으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동전주이지만 이게 조심할 필요는 있다. 다만 호재가 있기에, 테마가 있기에 상승 관심주로 될 수 있고요. 1차 상승 구간은 835원, 2차 상승 구간은 1302원까지 라고 조금 메모를 하고 가도록 하고요. 베셀이라는 종목도 관심 있게 좀 가져다 주시면 충분히 좋은 수익이 나실 거라고 좀 생각이 좀 들고요.